자, 오랜만에 이게 두산 베어스 오픈톡. 야, 근데 진짜 10연승 기원하는 두산 팬들이 진짜 더군다나 오늘 선발이 알칸타라예요. 야, 알칸타라다 이게 산체스. 문제가 지금 산체스가 이중 키킹 이것 때문에 좀 전에 KT하고 상대했을 때 이게 논란이어가지고 지금 아, 이제 10연승 남아가지고 일단 내일 경기는 이게 할 수 있을지 않을 못할 할 수 있을지도 지금 불투명해가지고 지금 아이고 좀 이게 좀 지금 FA 얘기도 지금 이게 오픈톡에 좀 나와가지고 지금 양석환을 안 잡는 게 맞다고 지금 의견이 나오네? 아, 솔직하게 아, 진짜 홍건희를 잡아야 된다는 의견이 좀 꽤 이게 맞네? 근데 그렇다고 이게 양석환을 잡기에는 좀 그렇고, 일단 지금 내일이 지금 브랜든하고 파노니 대체 선발 파노니 순이라고 하고, 이게 지금 강성훈을 지금 1루에 쓰고 지금 2루수 이유찬 유격수가 안 돼서 지금 좀 지금 하긴 그래. 지금 김재환 골, 지금 김재환이 골 안 나오면 이게 양석환이 잡기에도 좀 난감하고 지금 나도 지금 주말부터 지금 비가 온다고 지금. 아, 맞아 맞아. 진짜 좀 피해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지금. 야, 2연승은 가능하다고 생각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하, 솔직히 진짜 양석환 보상선수 싸움을 가능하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차라리 그래 그것도 나쁘지 않지. 요새 기아가 지금 심상치 않아가지고 요새 키맨이 진짜 김재환이하고 지금 홍건희라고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일단 경기 10연승은 나도 하면 좋겠지. 야, 오늘 박준영이가 유격수 선발로 나선다고 하네. NC에서 온 보상선수. 야, 10연승을 꼭 했으면 좋겠어.